여러분, 갑자기 왼쪽 손에 힘이 빠지고 움직여지지 않는다 이러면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되게 당황스럽겠죠? 자, 우리 환자분이 딱 그런 경우였어요. 우리 환자분은 일 년 전에 목에 이제 통증이 너무 심하고 약간 여기 왼쪽 팔 쪽으로 해가지고 저린 증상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병원에서 신경성형술 그거를 이제 받으셨어요. 이후에도 계속 낫지 않고 저리고 아픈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셔가지고 우리 환자분이 이제 저한테 오기 전까지 신경주사를 목 쪽으로 해서 세 번이나 받으셨는데 전혀 나아지는 게 없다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셨었어요. 최근 들어가지고는 환자분이 새로 없던 증상이 생기기 시작을 한 게 이 왼쪽 손으로 해가지고 주먹을 꽉 쥐었는데 불구하고 힘이 빠지는 그런 증상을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셔가지고 저희 병원에 오게 됐어요. 목 디스크가 심해서 힘이 빠지는 정도가 되면 이제 수술을 고려하는 게 그게 이제 원칙이에요. 자, 우리 환자분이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환자분 엠알아이를 다시 한번 찍어봤어요. 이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디스크는 이 뼈하고 뼈하고 이 사이 안쪽에만 딱 있어야 이게 제일 좋은 건데, 여기 보면 디스크가 이렇게 마치 가시가 이렇게 찌르는 모양으로 톡 튀어나와 가지고 이 신경을 누르고 있고요. 여기 한 부위만 누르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육 번, 칠 번 이쪽 부위도 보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누르고 있는 게 또 보이고 있었어요. 이 두 부위가 안 좋은 걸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상태를 보고 생각을 했던 게 시술을 한번 해볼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많이 튀어나오긴 했지만 이 디스크의 색깔을 보면 뭐 아직까지 디스크를 다 제거를 할 만큼 여기가 좀 하얗잖아요. 이게 엄청 심각하게 좀 낡아 있진 않다. 목 디스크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쇠를 받거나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인공 디스크를 넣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부만 뭐 살짝 제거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디스크 전체를 다 떼내는 거예요. 여기 안에다가 조금 움직임이 있는 인공 디스크를 넣거나 벽돌 모양의 받침대 이런 걸 넣거나 하는데 원래 내 목에 가지고 있는 내 디스크보다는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 수술은 진짜 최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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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로 고려를 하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거든요. 자, 우리 환자분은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목 쪽으로 해가지고 시행을 하고 손에 힘이 빠진다고 했잖아요. 이미 신경이 많이 눌리고 있어서 이제 신경 성형술도 같이 시행을 했습니다. 고주파 수핵 감압술, 여기 이제 위치를 표시를 하고 팁이 이렇게 보이죠. 자, 이렇게 바늘 끝을 터져 있는 병변 부위에 집어 넣어 가지고 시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크를 태우고 신경성형술 해가지고 디스크가 터져 나오면서 그 주변에 있는 신경염증까지 깔아앉히는 치료를 잘했고요. 다행히 환자분이 이제 회복도 잘 되시고 손에 마비가 오는 것도 신경이 눌리는 게 좀 풀리다 보니까 어, 좀 좋아지셨어요. 처음에 증상이 열 개라고 하면 열 개 다 사라진 건 아니었고요. 한 일곱 개 정도 좋아졌어요. 일곱 개 정도 좋아지고 남아있는 세 개는 이제 물리치료 받고 그러고 이제 경과 보시고 있는 상태시고요. 환자분은 이제 거주하시는 곳이 사실 되게 좀 멀리서 오셨어요. 그 경기도 하남에서 오셔가지고 치료 끝나고 이제 물리치료 받고 하는 거는 이제 댁 근처에서 진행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자, 오늘 이 케이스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원래 원칙은 마비가 오고 나면 수술이 원칙이에요. 그렇지만 수술을 하게 되면 그 다음이 없어요. 그 다음 치료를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목허리 절대 수술하면 안 된다. 자, 그런 이유가 내 몸에 원래 가지고 있는 걸 쓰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환자분은 수술을 할 만큼 안 좋은 컨디션이고 다른 병원에서 이미 시술도 하고 오셨지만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시술을 했고, 그리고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은 뭐 운이 좋고, 그리고 저한테도 되게 감사한 그런 이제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이제 혹시 통증이 심하고 다른 시술을 했는데 효과를 보지 못하셨다 그러면 저희 병원에 문의해 주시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 채널로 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하면 제가 성심성의껏 또 답변을 드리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